오늘 땅굴안보 국민연합의 한성주 대표님께서 또 토요일날 광화문에 어, 몹시 피곤한 날이실 테도 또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오늘의 또 약간의 평을 해주시겠습니다. 오늘 광화문에서 어떤 일이 있으셨나요?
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십육 년 십이월 십칠일 토요일입니다. 어, 저는 오후 한 시부터 어, 이제 그 김동열 회장이 이끄는 박근혜 서포터스, 어, 그 외에 어, 세 개의 단체가 어, 같이 연합을 해서 어, 이제 한 거기에 나갔습니다. 아, 태극기 물결을 보면서 대한민국은 살아난다 라고 하는 강한 인상을 받았습니다. 아, 하여튼 어, 대한민국을 살리는 길은 계엄령뿐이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어, 저는 이 분 삼십 초간 계엄령선포하자, 그리고 계엄령 선포하면서 동시에 긴급조치로 어, 사드 반대하는 국회의원들부터 다 체포해라.
네.
그리고 국정교과서 이제, 어, 어, 종북사관으로 쓰여진 이것을 국정교과서 하겠다는 걸 반대하는 자들도 이제 적을 이롭게 하는 자들로 다 체포해갖고, 어, 이제 다스려라.
네. 네.
어, 이렇게 연설을 했습니다. 어, 이제 계엄령의 바람이 붑니다. 계엄령의 바람이 불고, 어, 이제, 어, 범국민적으로 계엄령 선포를 촉구하는 이 국민대회가 형성돼서 가는 곳마다 이제 대통령님께 계엄을 선포하십시오. 계엄령을 선포하십시오. 그리고 군인들에게 계엄령, 당신들이 정권을 잡으려고 나오지 말고 박근혜 대통령을 도와서 십이만 종북 간첩 세력들을 척살하는 일에 도움을 주세요 라고 외치는 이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음.
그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런 의미에서 계엄령 선포하라고 외칠 때, 어, 거기에 모인 많은 수만 명 군중들이 계엄령 선포하라 선포하라 해준 것이 너무나 고맙고, 어, 기쁩니다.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또 정말 많은 사람들이 그 차벽을 넘지 못해서 막 못 와가지고 사회자가 오늘 일만, 일만 명 정도가 못 들어왔다 막 이랬어요.
자, 그래서 이것이 박사모가 열한 시부터 헌법재판소 앞에서 하고, 그 다음에, 어, 예, 어, 뭐 백만 명은 안 될 겁니다.
그게 백만 명도 넘었대요. 그렇죠. 못 가봤지만.
그래서, 어, 해서, 어, 청와대 앞에까지 갔다가, 어, 이제 광화문에 여기 합류하는 걸로 우리는 알고 있었는데 이게 돌아갔답니다.
네. 네.
헌법재판소로. 어, 그래서 왜 이렇게 하는지 정광용, 어, 그 박사모 회장께, 어, 물어보고 싶은 내용입니다.
예.
또 그와 동시에 또 이 차벽으로, 어, 세종 저 문화회관 옆에 소공원을 에워싸서 바깥에서 들어오지 못하게끔 종로 경찰서장이 그렇게 했는지 서울지방경찰청장이 그렇게 했는지, 어, 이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그 사람들이 들어올 수 있는 길을 열어줬어야 되는데 이걸 원천 봉쇄를 한 것이 경찰 당국이라면 경찰의 종북 간첩 요, 어, 어, 요 놈들의 작당으로 보여집니다.
그렇죠. 여론은 줘야 되는데.
이것도 경찰청장이, 어, 이것을 봉쇄를 한 것이 어, 경찰청장의 소행이라면 또는 종로경찰서장의 어, 소행이라면은 이제 사과문 발표하고, 어, 이 보수 세력이 함께 뭉쳐서 할 수 있는 길도 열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음.
아, 이건 아닙니다.
네.
이건 경찰 내 종북 간첩단들이 있어서 이렇게 포위 작전을 한 것처럼, 어, 경찰차로 아주 소규모 요 공원만 해서 해라. 더, 더 이상 오면 허락하지 않겠다.
그러게 말이에요.
어, 이러한, 어, 자세를 보인 것 같아서, 어, 좀 씁쓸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오늘 헌법재판소 쪽에서는 막 장미꽃 향기 냄새가 뭐 그런 이야기도 들렸습니다.
예. 예.
그래서 아마 우리 여자 대통령님이라서 장미꽃이 지금 많이 나왔나 봐요.
예. 그렇죠. 어, 대통령님께, 어, 격려하고 힘을 주기 위한, 힘을 실어주기 위한, 어, 그러한 행사였던 것 같습니다.
네.
참 잘 하셨습니다.
아, 그리고 또 아주 초반에 하다 보니까 막 상대편에서 막 이상한 소음이 아주 그냥 빵빠리 빵빠리 하는데,
자, 그래서 우리가 그 소공원에서 했고 또 이, 이쪽에 미리 선점해 놓은, 어, 그 좌파, 어, 좌파 거기에서는 우리 하는 그 시간 그대에 들어와 갖고, 어, 노래 부르고 난리치고 해갖고, 아, 저건 아니지 않느냐.
네. 대형 마이크가 막 열 개예요. 음,
그리고 거기에 모인 것이, 어, 중고등학교 학생들인지 아주 젊은 애들에게, 어, 이제, 어, 대한민국에, 어, 이 뭘 가르치겠습니까? 그들을 불러다가, 어, 아마 전교조 이만 오천 명 이 간첩놈들이, 어, 또 다 그렇게 동원했으리라고 보여지는데, 이재정이라고 하는 자와, 어, 또 이러한 이 종북 간첩의 교육감들이 또, 어, 그거 나가게 해줘라 뭐 이렇게 해서 됐을 것 같은데, 아, 참, 어, 씁쓸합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오늘 계엄령을 선포하라고 그 또 이 유인물을 또 직접 만드셔가지고요.
예.
이제 뭐 제작은 다른 데서 이렇게 의뢰는 했지만 이렇게 계엄령을 선포하라고 이렇게 만들어 주셨잖아요.
예.
작은 이게 물론 여유들이 없어서 저희들이 좀 빈약하게 만들고 있지만 오늘의 이 기쁨은 어떤 것을 또 그 말씀드릴 수가 있나요? 군인들이 막 이렇게 보면 진짜로 그냥 척척척척 계엄령 막 나온 것 같아요.
자, 이 계엄령은 말이죠. 헌법 칠십칠 조입니다.
네.
지금, 어, 문재인, 추미애, 또 박지원, 김동철, 심상정, 어, 그리고, 어, 누굽니까? 노회찬이, 이런 간첩 종북들이 대한민국의 야당의 리더십을 다 장악했습니다. 그러므로, 어, 저들이 촛불 시위를 하는데 촛불 시위에는 뭐가 없죠? 태극기가 없죠.
네, 태극기가 없어요.
어, 그 촛불은, 어, 이제 북괴군의 횃불과도 같은 마음속에 인공기를 가지고 그들은 모입니다. 어, 태극기를 가져오면 다 치우라 그러고, 왜냐? 어, 건국일이, 에, 북조선, 어, 인민공화국, 조선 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죠. 정식 명칭이. 이것이 수립된 날이 언제입니까? 어, 천구백사십팔 년 구월 구일 어, 이때 수립이 됐죠.
네. 네.
그걸 보고 공화국 건국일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한반도에서 유일 공화국은 이제 조선인민, 어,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다. 그러므로 대한민국 어, 공화국이라고 해서는 안 된다. 대한민국은 뭐라고 해요? 정부 수립이라고 해라. 그 다음에 저쪽, 어, 어, 자, 그 다음에 임시정부의 법통을 이어받았으니까 임시정부를 국가라고 해라.
그 비하한 거나 다름이 없잖아요. 정부라니요.
국가란 말 한마디도 안 들어갔어요. 어, 그렇게 해갖고 이승만 대통령의 건국절을 어, 부정하는 세력이 바로 촛불 세력입니다. 십이만 종북 간첩의 세력입니다.
음.
아, 그래서 그놈들은 다 잡아다가 수송기 태워갖고 평양 상공에서 똥방댕이를 차갖고 십이만 명을 다, 어?
<laughs> 네.
어, 낙하산 주지 말고 다 해서 니들 뭐 팔 쭉, 다리 쭉 벌려갖고 가서, 어, 살면 살고 죽으면 죽여라 해갖고는 십이만 명을 평양 상공에서 니들 좋아하는 평양 김정은이 상공에서 떨어뜨려야 됩니다.
네.
아, 그렇게 될 날이 계엄령으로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어, 내일부터, 어, 월요일부터 전국순회, 계엄령 선포하라고 하는 전국순회에 들어갑니다. 이제 계엄령 선포의 물결이 전국을 휩쓸고 이제 우리 대한민국 국군을 부를 것입니다. 왜? 이것은 악이 아닙니다. 선입니다. 어, 헌법 칠십칠 조, 어, 전시사변 이에 준하는 국가비상사태에 대통령은 계엄을 선포할 수 있다. 그래서, 어, 대통령을 도와서 종북 간첩단을 잡아내는 일에 우리 군대가 이제 스스로 자발적으로 나와서 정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오십 대 언론사가 간첩의 언론이 돼서 반역질을 하는데 이걸 누가 말리겠습니까? 삼야당의 간첩들이, 어, 직무대행, 어, 대통령 직무대행의 권한을 축소하겠다라고 하는 이 헌법에 위배되는 일을 하위 법률로 규정하겠다고 하는 것을, 어, 저 민주당의 개들이 발의를 해놓고 있는데, 어, 이러한 것들도 때려잡는 역사가 이 계엄령밖에 없다는 것을 이제 국민들은 알 것입니다.
네. 네.
계엄령은 악이 아니다. 계엄령은 선이다. 그리고 이것이 대통령에 의해서, 어, 종북 간첩단 십이만 명을 때려잡는 데 쓰인다면, 어, 나머지 사천구백팔십팔만 명의 우리 국민들은 찬사를 보낼 것이다. 어, 그래서, 어, 이제 계엄령의 물결이, 어, 이제 전 방방곡곡을 휩쓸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를 위해서 또 밤새 기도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제 인터넷에 또 그렇게 오늘은 나왔어요. 우국 단체들이 태극기를 흔들고 태극기를 아무 곳에다 버린다. 그렇지 않습니다. 종이는 찢어지기 때문에 아마 집으로 가지고 가셔야 되는데 먼 곳에 오신 분이 급하게 버스를 타다가 그랬나 보다라고 써줄 수도 있는데 장군님처럼 이렇게 오늘 흔드셨던 태극기를 이렇게 뽑아놓고 또 하는 것을 또 어떤 사람은 두 가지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어, 저 사람 왜 저기다 태극기를 걸어?
이렇게 하는 사람과 아하, 태극기를 아끼려고 저기다 걸어놓는다. 이 두 가지의 생각이잖아요.
예.
그러면 거기다 버린 사람도 아, 태극기가 찢어져서 소각을 못하고 갔나 보다. 헌법에 태극기를 뭐 어떻게 잘못한 것은 뭐 법에 다스리는 것처럼 나왔거든요. 근데 아마 그 두 가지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태극기는 말이죠.
네.
어, 그 행사 현장에서 사용하고 거기다 두고 가면 회수해서 다음에 또 사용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그렇게 만들어야 돼.
어, 이걸 집에 가서 버리는 것보다.
네.
아니, 그래서 그걸 놓고 가는 것도 어, 이제 거기에 진행 요원들이 회수해 갖고 또 다음에 쓰면, 쓰면 될 겁니다.
만드실 때. 네. 쓰레기통에 넣나 봐요. 그래서 그걸 사진을 찍어가지고 태극기를 훼손하는 우파 또 이렇게 적었더라고요.
또 쓰레기통에, 어, 음, 음. <laughs> 그래서 그거는, 아, 이제, 어, 뭐 일회용이니까 그럴 수 있죠.
<laughs> 네.
그럴 수 있죠.
네. 그래서 이렇게, 네.
그걸 어떻게 합니까?
형편이 없어서 저랬나 보다.
예, 그렇게 이해를, 어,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죠.
이러면 되는데. 네, 네. 하여튼, 네.
자, 진도 나가볼까요? 예.
감사합니다.
자, 이제 계엄령을 선포하라, 모이자 뭉치자. 이 그래픽은 윤용 교수님의 부패 추방, 어, 부추연이죠. 어, 국민연합. 어, 자, 한성주 장군과 윤용 교수님이 합동으로 순회 강연을 합니다. 계엄령을 선포하라. 어, 그래서 월요일 십구일 월요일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입니다. 따뜻한 시간에 모입니다. 밀양 영남루 맞은편 밀양교 입구에서, 어, 모이고, 십이월 이십날 화요일은 부산역에서 모입니다. 그 다음에 십이월 이십일일 수요일에는 창원 정우상가 앞, 어, 용호동에서 모입니다. 어, 그 다음에 십이월 이십이일 목요일에는, 어, 대구 현대백화점 앞, 어, 반월당 사거리에서 모입니다. 그 다음에 십이월 이십삼일 금요일에는, 어, 진주시장 국민은행 앞에서 모입니다. 어, 그래서, 어, 여기 각 지역에 있는, 어, 지역 우리 애국자들은, 어, 밀양, 그 다음에 부산역, 그 다음에 창원, 그리고 대구 현대백화점, 그리고 진주시장, 어, 여기에, 어, 많은 애국지사들이, 어, 이 손에 그 태극기 들고 이렇게 해서, 음, 음,
네, 종이 말고요. 우리는 꼭 소각이다 하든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분들 중에 정말 서울에 와서 뭐 연사들만 하는데 이거는 이번에 또 취지가 또 이렇게 지역의 민심을 듣기 위해서 시작 기도하시면서 이거 생각하신 거잖아요, 장군님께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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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요번에 주제는 계엄령 아니면은 대한민국이 헤쳐나갈 길이 없다.
네. 그렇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계엄령의 바람을 불어주신다.
네.
그러므로 이제 국민들이 계엄령을 선포해야 된다.
네.
계엄령은 악이 아니다.
네.
헌법 칠십칠 조의 전시사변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인데 지금 돌아가는 꼴, 꼴을 보니까 야당 의원들이 헌법도 지 맘대로 고쳐갖고, 어, 대, 대통령 직무대행은 요건 요것만 해라. 직무대행이 대통령 위고시에, 어, 할 수 있도록 대통령 그, 어, 직책을 수행하도록 돼 있는데 아니다. 니들은 요거 요거만 해라. 이 개짓을 문재인, 추미애, 어, 박지원, 어, 저 심상정 이런 놈들이 하고 있죠. 어, 그래서 이러한 것에 대해서도 이제 국민이 그들의 주인입니다. 어, 지금 제가 말한 그 사람들은, 그 놈들은 우리의 종입니다. 어, 그러므로 이 종들에게 자, 니들 그 짓 하면 안 된다. 니들은 그건 헌법 위반이다. 니들은 우리 손에 맞아 죽을 줄 알아라. 이 종놈의 새끼들이 어떻게 헌법까지도 위배하고 그 짓 하느냐. 이런 얘기를 어, 이제 기탄 없이 해주는 그런 연사들을, 어, 그런, 어, 그런 연사들을 원합니다.
네, 자유로운 분들이 연사들. 네.
그리고 야, 그래서 삼 분 스피치를 하는데 이제 좀 준비를 하셔갖고 어, 딱 키 핵심 삼 분만 딱 전달하고, 어, 그 다음에 어, 계엄령선포하자, 그 다음에 탄핵은 반대다, 어, 뭐야 이렇게 외치고 어, 나가면 어, 이게 될 겁니다.
그래서 삼 분 스피치를 만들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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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그분이. 네. 탄핵 기각. 네.
어, 그래서 삼 분을 주든지 오 분을 주든지 그 시간이 지나면 우리는 마이크를 끌 겁니다.
네. 무조건, 아니, 땡!
야속, 어, 어, 땡, 땡 하면서 또 마이크도 끌 겁니다.
옛날 학교 종이 할 때 땡 쳐버려요. 뭐, 실로폰으로.
어, 야속하다, 야속하다 하지 마시고, 어, 그렇게 해서 우리가, 어, 지역 시민의, 어, 이 얘기를 듣고, 어, 이제 대한민국을 일으키는, 어, 그 역사를 일구기를 원합니다.
띵동땡! 막. 네. 시민 발언대. 네. 민심의 소리. 네. 사실 옛날에는 신문고가 있어가지고요. 북을 둥 치고 울리는 게 있었잖아요.
그렇죠.
지금 이 시국에 방송도 저렇게 모두 다 오십 개 언론사가 북한 방송하고 똑같이 나발나발 똑같잖아요.
음. 예, 북, 북조선, 어, 북조선 방송이 돼버렸죠.
네네.
북조선 신문과.
그래서 시-, 우리가 알리자는 거죠.
자, 그래서, 어, 이제, 어, 방송 보지 마셔요.
네.
방송 다 끄고, 그 다음에 신문 보지 마셔요.
신문, 네.
시사 브리핑 듣고, 어, 그 다음에 저 뭐죠? 어, 요즘 잘 나가는, 어, 저거 방송, 어, 그런 거, 어, 아니, 아니, 신혜식의, 어, 뭐 이런 것도 듣고 이렇게 해갖고, 어, 이제, 어, 하여튼 국민들이 생생한 방송을 들으시고, 저 북조선의 대변인 노릇하는, 어, 제이티비씨라든지 조선티비, 채널에이, 그 다음에 거기에 패널들 나와 있는 놈들 보면 다 종북 간첩들이고 거기에 아부하는 놈들 보이잖아요.
제이티비씨?
어, 대통령이 위기에 처하니까 대통령 까는 일을 주업으로 하는 놈들이 쫙 깔려갖고 친박 때려잡는 이 일에 동원된 이 폐족들, 그런 거 보지 마시고, 어, 이제는, 어, 다 끊으세요. 어, 저 신문도 다 끊으세요.
네, 그래서 민심의 소리. <laughs> 네, 민심의 소리를, 네, 들어봐야 돼요.
그리고 민심의 소리를 듣고, 어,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너무 좋은 것을 기도하시면서 <laughs> 하게 된 장군님께 감사드리면서요.
예, 제가 감사합니다.
네네, <laughs> 다시 한번, 네, 다시 한번 이렇게 알려드립니다. 두 시부터 다섯 시, 마치 따뜻한 남쪽 나라라서요. 남쪽 나? 남쪽 나라가 아니죠. 남쪽 지역이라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지만 그래도 따뜻하게 하고 오세요. 어르신들도 많이 많이 나오시고요. 네, 그럼, 어, 십이월 십구일 또 이십 일, 이십일 일, 이십이 일, 이십삼 일까지 합니다. 그리고 전국을 두루두루 다 다닐 거니까 어, 왜 여기만 해? 그러지 마시고요. 다 할 수 있습니다. 조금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게 왜냐하면 집회 장소를 잡아야 되기 때문입니다. 자, 지역에 계시는 분들, 정말 이렇게 구수한 입담도 있으신 분들, 그런 분들 참 만나 뵙고 싶어요. 신청? 미리 신청해 주실래요? 공일공 오삼육팔 일칠팔이예요. 미리 문자로 신청해 주시면 제가 꼭 기억했다가, 어, 무대 발언대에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계엄령을 선포하라. 그리고 탄핵 기각입니다. 감사합니다.
아주 소규모 요 공원만 해서 해라. 더, 더 이상 오면 허락하지 않겠다.
그러게 말이에요.
어, 이러한 어, 자세를 보인 것 같아서 어, 좀 씁쓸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오늘 헌법재판소 쪽에서는 막 장미꽃 향기 냄새가 뭐 그런 이야기도 들렸습니다.
예. 예.
그래서 아마 우리 여자 대통령님이라서 장미꽃이 지금 많이 나왔나 봐요.
예. 그렇죠. 어, 대통령님께 어, 격려하고 힘을 주기 위한, 힘을 실어주기 위한 어, 그러한 행사였던 것 같습니다.
음. 네.
참 잘 하셨습니다.
아, 그리고 또 아주 초반에 하다 보니까 막 상대편에서 막 이상한 소음이 아주 그냥 빵빠리 빵빠리 하는데,
자, 그래서 우리가 그 소공원에서 했고 또 이쪽에 미리 선점해 놓은 어, 그 좌파, 어, 좌파 거기에서는 우리 하는 그 시간 그대에 들어와 갖고 어, 노래 부르고 난리치고 해갖고 아, 저건 아니지 않느냐.
네. 대형 마이크가 막 열 개예요. 음,
그리고 거기에 모인 것이 어, 중고등학교 학생들인지 아주 젊은 애들에게 어, 이제 어, 대한민국에 어, 이 뭘 가르치겠습니까? 그들을 불러다가 어, 아마 전교조 이만 오천 명 이 간첩놈들이 어, 또 다 그렇게 동원했으리라고 보여지는데 이재정이라고 하는 자와 어, 또 이러한 이 종북 간첩의 교육감들이 또 어, 그거 나가게 해줘라 뭐 이렇게 해서 됐을 것 같은데 참 어, 씁쓸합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오늘 계엄령을 선포하라고 그 또 이 유인물을 또 직접 만드셔가지고요.
예.
이제 뭐 제작은 다른 데서 이렇게 의뢰는 했지만 이렇게 계엄령을 선포하라고 이렇게 만들어 주셨잖아요.
예.
작은 이게 물론 여의들이 없-
믿습니다. 오늘도 그런 의미에서 계엄령 선포하라고 외칠 때 어, 거기에 모인 많은 수만 명 군중들이 계엄령 선포하라 선포하라 해준 것이 너무나 고맙고 어, 기쁩니다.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또 정말 많은 사람들이 그 차벽을 넘지 못해서 막 못 와가지고 사회자가 오늘 일만, 일만 명 정도가 못 들어왔다 막 이랬어요.
자, 그래서 이것이 박사모가 열한 시부터 헌법재판소 앞에서 하고 그 다음에 어, 예, 뭐 백만 명은 안 될 겁니다.
그게 백만 명도 넘었대요. 그렇죠. 못 가봤지만.
그래서 어, 해서 어, 청와대 앞에까지 갔다가 어, 이제 광화문에 여기 합류하는 걸로 우리는 알고 있었는데 이게 돌아갔답니다.
네. 네.
헌법재판소로. 어, 그래서 왜 이렇게 하는지 정광용 어, 그 박사모 회장께 어, 물어보고 싶은 내용입니다.
예.
또 그와 동시에 또 이 차벽으로 어, 세종 저 문화회관 옆에 소공원을 에워싸서 바깥에서 들어오지 못하게끔 종로 경찰서장이 그렇게 했는지 서울지방경찰청장이 그렇게 했는지 어, 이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그 사람들이 들어올 수 있는 길을 열어줬어야 되는데 이걸 원천 봉쇄를 한 것이 경찰 당국이라면 경찰의 종북 간첩 요, 어, 어, 요 놈들의 작당으로 보여집니다.
그렇죠. 여론은 줘야 되는데.
이것도 경찰청장이 어, 이것을 봉쇄를 한 것이 어, 경찰청장의 소행이라면 또는 종로경찰서장의 어, 소행이라면은 이제 사과문 발표하고 어, 이 보수 세력이 함께 뭉쳐서 할 수 있는 길도 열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음.
아, 이건 아닙니다.
네.
이건 경찰 내 종북 간첩단들이 있어서 이렇게 포위 작전을 한 것처럼 어, 경찰차로.
오늘 땅굴안보 국민연합의 한성주 대표님께서 또 토요일 날 광화문에 어, 몹시 피곤한 날이실 때도 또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오늘의 또 약간의 평을 해주시겠습니다. 오늘 광화문에서 어떤 일이 있으셨나요?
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십육 년 십이월 십칠일 에, 토요일입니다. 어, 저는 오후 한 시부터 어, 이제 그 김동열 회장이 이끄는 박근혜 서포터스, 어, 그 외에 어, 세 개의 단체가 어, 같이 연합을 해서 어, 이제 한 거기에 나갔습니다. 아, 태극기 물결을 보면서 대한민국은 살아난다라고 하는 강한 인상을 받았습니다. 아, 하여튼 어, 대한민국을 살리는 길은 계엄령뿐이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어, 저는 이 분 삼십 초간 계엄령선포하자.
네.
그리고 계엄령 선포하면서 동시에 긴급조치로 어, 사드 반대하는 국회의원들부터 다 체포해라. 그리고 국정교과서 이제 어, 어, 종북사관으로 쓰여진 이것을 국정교과서 하겠다는 걸 반대하는 자들도 이제 적을 이롭게 하는 자들로 다 체포해갖고 어, 이제 다스려라.
네. 네.
어, 이렇게 연설을 했습니다. 어, 이제 계엄령의 바람이 붑니다. 계엄령의 바람이 불고 어, 이제 어, 범국민적으로 계엄령 선포를 촉구하는 이 국민대회가 형성돼서 가는 곳마다 이제 대통령님께 계엄을 선포하십시오. 계엄령을 선포하십시오. 그리고 군인들에게 계엄령, 당신들이 정권을 잡으려고 나오지 말고 박근혜 대통령을 도와서 십이만 종북 간첩 세력들을 척살하는 일에 도움을 주세요 라고 외치는 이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음.
그날이 올 줄로 수송기 태워갖고 평양 상공에서 똥방댕이를 차갖고 십이만 명을 다 어?
<laughs> 네.
어, 낙하산 주지 말고 다 해서 니들 뭐 팔 쭉 다리 쭉 벌려갖고 가서 어, 살면 살고 죽으면 죽여라 해갖고는 십이만 명을 평양 상공에서 니들 좋아하는 평양 김정은이 상공에서 떨어뜨려야 됩니다.
네.
어, 그렇게 될 날이 계엄령으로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어, 내일부터 어, 월요일부터 전국순회, 계엄령 선포하라고 하는 전국순회에 들어갑니다. 이제 계엄령 선포의 물결이 전국을 휩쓸고 이제 우리 대한민국 국군을 부를 것입니다. 왜? 이것은 악이 아닙니다. 선입니다. 어, 헌법 칠십칠 조 어, 전시사변 이에 준하는 국가비상사태에 대통령은 계엄을 선포할 수 있다. 그래서 어, 대통령을 도와서 종북 간첩단을 잡아내는 일에 우리 군대가 이제 스스로 자발적으로 나와서 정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오십 대 언론사가 간첩의 언론이 돼서 반역질을 하는데 이걸 누가 말리겠습니까? 삼야당의 간첩들이 어, 직무대행, 대통령 직무대행의 권한을 축소하겠다라고 하는 이 헌법에 위배되는 일을 하위 법률로 규정하겠다고 하는 것을 저 민주당의 개들이 발의를 해놓고 있는데 어, 이러한 것들도 때려잡는 역사가 이 계엄령밖에 없다는 것을 이제 국민들은 알 것입니다.
네. 네.
계엄령은 악이 아니다. 계엄령은 선이다. 그리고 이것이 대통령에 의해서 어, 종북 간첩단 십이만 명을 때려잡는 데 쓰인다면 어, 나머지 사천구백팔십팔만 명의 우리 국민들은 찬사를 보낼 것이다. 어, 그래서 어, 이제 계엄령의 물결이 어, 이제
없어서 저희들이 좀 빈약하게 만들고 있지만 오늘의 이 기쁨은 어떤 것을 또 그 말씀드릴 수가 있나요? 군인들이 뭐 이렇게 보면 진짜로 그냥 척척척척 계엄령 막 나온 것 같아요.
자, 이 계엄령은 말이죠. 헌법 칠십칠 조입니다.
네.
지금 어, 문재인, 추미애, 또 박지원, 김동철, 심상정, 어, 그리고 어, 누굽니까? 노회찬이 이런 간첩 종북들이 대한민국의 야당의 리더십을 다 장악했습니다. 그러므로 어, 저들이 촛불 시위를 하는데 촛불 시위에는 뭐가 없죠? 태극기가 없죠.
네, 태극기가 없어요.
어, 그 촛불은 어, 이제 북괴군의 횃불과도 같은 마음속에 인공기를 가지고 그들은 모입니다. 어, 태극기를 가져오면 다 치우라 그러고, 왜냐? 어, 건국일이 에, 북조선 어, 인민공화국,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죠. 정식 명칭이. 이것이 수립된 날이 언제입니까? 어, 천구백사십팔 년 구월 구일 어, 이때 수립이 됐죠.
네. 네.
그걸 보고 공화국 건국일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한반도에서 유일 공화국은 이제 조선인민, 어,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다. 그러므로 대한민국 어, 공화국이라고 해서는 안 된다. 대한민국 뭐라고 해요? 정부 수립이라고 해라. 그 다음에 저쪽, 어, 어, 자, 그 다음에 임시정부의 법통을 이어받았으니까 임시정부를 국가라고 해라.
그 비하한 거나 다름이 없잖아요. 정부라니요.
국가란 말 한마디도 안 들어갔어요. 어, 그렇게 해갖고 이승만 대통령의 건국절을 어, 부정하는 세력이 바로 촛불 세력입니다. 십이만 종북 간첩의 세력입니다.
음.
아, 그래서 그놈들은 다 잡아다가